그나무 씨에스는 상식을 뜻하는 common sense의 이니셜입니다.
저는 매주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내 예배를 정말 받으셨을까? 궁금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요?
영적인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예배란 말은 많이 들어봤어요. 그런데 매번 예배를 드리고는 있지만 사실 영적 예배란 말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영적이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 신비적인 것들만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요. 사실 그런 예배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보면 영적이라고 나오는 것들의 실체가 하나도 없다 보니 알쏭달쏭한 신비적인 수식어들만 자꾸 붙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영적 예배란 몸은 여기에 있지만 마음만은 하늘 구름 위에서 둥둥 떠다니는 그런 무아지경에 빠져들이는 예배가 아닙니다. 그건 예배가 아니라 멍 때리는 것이죠. 시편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아주 많이 나오죠. 내 영혼이 여호와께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라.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우리의 영혼은 몸을 통하여 자신의 인격성을 나타냅니다. 나라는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인격성은 우리가 자유로운 인격적 존재라는 것, 즉 스스로 자기 결정을 해나가는 판단과 자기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예배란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전인격적으로 하나님께 응답하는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생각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감정으로도 반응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 진실된 마음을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겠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누구신지를 알려주십니다. 아버지께 진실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누구시라고요? 아버지. 영적 예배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드리는 예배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드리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경배드려야만 하리라고 하십니다.